팔레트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동작은 동일합니다. 포크 높이 들어서 맞추어 주시고 포크 상단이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 해주시고 사이드 해지시킨 다음에 들어가면서 팔레트 홀에다가 가볍게 끼워 주시고요. 들고 안고 후진. 팔레트에서 충분히 벗어나셨으면 높이 맞추시고 회전할 때 기본은 회전하는 쪽으로 차를 붙여준다입니다. 자, 이와 같이 30cm 붙여서 들어오는데 핸들 신속하게 다 감고 좌회전 들어가면서 요령은 내 팔레트 정 가운데와 땅바닥에 있는 팔레트 정 가운데를 맞추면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팔레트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